2020년 추석을 맞아 모든 가족이 모여 하나님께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영유아부 유치부 예배 순서지에 따라 가정예배를 드릴 건데요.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예배를 드리실 수도 있고 우편으로 보내드린 영유아 유치부 가정예배 순서지를 따라 예배를 드리셔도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예배 드리신 후에 뒤에 있는 활동도 함께 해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또 알려드릴 것은 예배를 드리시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또는 동영상을 찍어서 교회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많은 가족들이 모인 순서 또는 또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 선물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사진 찍어서 또는 동영상으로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줌으로 또는 카카오톡 페이스타임으로 같이 하실 수 있으세요. 같이 가족들 보이게 어떤 분들이 예배 드렸는지 저희가 숫자를 파악해야 되니까 같이 찍으셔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예배 순서에 따라 우리 함께 예배 드릴 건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며 추석 가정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추석을 맞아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가족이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어렵고 우울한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가족이 함께 할 수 있음에 더욱 감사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우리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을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아멘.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소정교회 위임 목사님이신 이근영 목사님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천국의 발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천국은 저 하늘에 있죠. 천국은 너무도 아름답고 복된 곳이고요. 하나님께서 모든 곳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행복과 기쁨이 넘치고요. 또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한 곳이 천국이에요.
그런데 천국은 저 하늘에 가야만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천국은 우리가 있는 오늘 이곳에서도 누릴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천국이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님은요, 이 천국이 우리들 가운데 오셔서 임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그 성도들의 모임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임하고요. 또 가장 작은 모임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가정에도 천국이 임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명절에 함께 모였는데 우리의 가정에 이 천국이 임하고 이 천국이 체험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식구들이 함께하는 이 시간, 이 천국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천국을 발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천국이 어떠하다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보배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예수님 당시에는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전쟁에 나갈 때 사람들이 그때는 은행이 없었거든요. 그렇다고 내 재산을 누구한테 믿고 맡길 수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이 전 재산을 다 모아가지고 이것을 깊이 땅을 파고 아무도 몰래 땅 속에 묻어놓고 전쟁에 나가는 일들이 종종 있었어요. 그런데 전쟁에 나갔다가 영영 돌아올 수 없게 되면 그러면 임자 없는 재물이 되는 것이죠. 보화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누군가가 땅을 파다가 그 보화를 발견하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또는 옛날에 그 위대한 왕들이 가지고 있던 보물상자나 유물이 땅속에서 발견되기도 했어요. 자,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한 거예요. 땅에서 땅을 파다가 금은 보화가 그 안에서 그 보물상자가 나온 거예요. 우와, 얼마나 놀랐겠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상자 뚜껑을 딱 여는데 빛이 막 쫙 나면서 그 안에 엄청난 보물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누구나 이런 보물을 발견하고 싶죠. 그런데요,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 보화가, 보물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보물은 눈에 띄지 않아요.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평범해 보이는 가정, 그 가정 안에 행복이라고 하는 천국을, 이 어마어마한 보화를 감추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겉으로는 잘 보이지를 않아요. 우리 가정이 행복할까요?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우리 가정 별로 행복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요, 분명히 그 안에 보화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미국의 어느 농장에서는요, 땅을 팠더니 그 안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왔어요. 그 땅, 그 흙을 막 이렇게 흩다 보니까 그 속에서 다이아몬드들이 나와서, 그래서 그 농장을 아예 이렇게 사람들에게 입장료를 받고 개방을 했어요.
사람들이요, 막 벌떼처럼 몰려와가지고 땅을 막 다 파서 헤집어요. 왜요? 이 다이아몬드가 겉으로는 안 보이거든요. 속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이걸 캐내야 돼요. 그래서 다 흩어서 찾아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농장에서 발견된 다이아몬드만 무려 7만 개가 발견이 됐대요. 대단하죠? 코로나만 아니면 우리도 가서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 자, 이런 다이아몬드. 그런데 우리의 가정 안에 있는 이 천국이 마치 이와 같은 거예요. 상상할 수도 없는 가치가 가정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그거를 못 찾아요. 이걸 찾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천국을 찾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마치 농장을 이렇게 파서 그래서 땅을 흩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속마음, 우리의 내면 세계를 조금 파헤칠 필요가 있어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익숙해진 마음과 굳어진 생각들이 있잖아요. 우리 아빠는 늘 저래. 우리 엄마는 저런 분이야. 우리 애들은 아유 그냥 알아서 해. 이러면서 서로 거리를 두고 익숙해져 있는 관계들, 식구들에 대한 관점들을 좀 새롭게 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이 일들이 가능해져요. 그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새로운 눈으로 식구들을 바라보게 되죠. 그리고 얼마나 우리의 식구들이 소중한지, 존귀한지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얼마나 귀한지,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자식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셨는지, 이런 부분들을 발견하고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어요. 우리의 가정에 그런데 묻혀 있어요. 숨겨져 있어요. 이 숨겨진 천국을 찾아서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천국을 발견을 했어요. 야, 우리 식구들이 참 귀하구나. 너무도 복된 분들이시구나 알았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보화를 발견한 이 천국을 이제 땅속에서 끄집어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남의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함부로 파내서 꺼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은 천국이 있는 그 밭을 사야 되는 거예요. 그 밭이 내 밭이 돼야 거기서 천국을 꺼낼 수 있죠. 보화를 꺼낼 수가 있죠. 자, 아까 예수님 말씀하신 그 비유에서 땅에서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 땅이 아니었어요. 그 땅을 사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가진 게 없어요. 어떡하지? 이 땅을 살 돈이 없으니 어떻게 했냐면요, 돌아가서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팔았어요. 집도 팔고 뭐 차도 팔고 냉장고도 팔고 다 팔아가지고 그래서 그 땅을 사는데 올인한 것이죠. 거기에 온전히 쏟아 부은 거죠. 그 땅을 사고 그리고 그 값진 보물을 얻게 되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도 그래요. 식구들이 정말 소중한 것을 알죠. 정말 귀한 인생인 것을 아는데, 자, 그런데 아직은 천국을 얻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강제로 끄집어내면 안 돼요. 자, 앞으로 우리 식구들은 우리 집이 천국이 되기 위해서 다 천사처럼 행동해야 돼. 이렇게 집안에 무슨 룰을 만든다고, 법을 만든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에요. 오히려 강제적으로 명령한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가 돌아오겠어요? 아이고, 아빠부터 그렇게 하세요. <laughs> 이런 말이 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먼저 땅을 사야 해요. 마음을 얻어야 돼요. 모든 것은 다 그와 같이 땅을 얻음으로써 이루어졌어요. 마음을 얻으면서요. 남편은 아내의 마음을, 아내는 남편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서로에게 다 쏟아붓죠. 그리고 그렇게 모든 것을 팔아서 서로의 삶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부모님도 그래요. 하나님이 자녀를 주셨지만 이 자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내가 즐기던 것들을 포기해요. 내가 누리던 것들을 내려놔요. 어떤 아빠는요, 그렇게 좋아하던 술을 또 담배를 아이가 생기니까 그 아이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다 끊어버려요. 함부로 말하던 언어 습관을 멈추고요, 따뜻한 말을 하기 시작하고, 또 내가 그렇게 좋아하던 취미 생활도 자제하고 끊으면서 가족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기울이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되면 그러면 천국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사랑으로 품고 인내할 때 서로의 마음을 얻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나이가 들어서까지, 노년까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그런 가정들을 보면요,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신의 높아짐, 나를 높이고 나의 편안함을 누리려고 하지 않고 이것을 다 내려놓고 상대방의 마음이라고 하는 땅을 얻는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 그런 가정이 행복하고요, 천국을 누리게 되죠. 오직 온유와 인내로 서로의 마음을 얻는 그곳에 하나님의 천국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가정의 식구들도 그렇게 서로의 마음을 얻는 그런 천국을 소유하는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것만으로는 한 가지가 아직도 부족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하잖아요. 우리는 참 감정적이에요. 그래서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해요. 어제까지는 분명히 천국 같았는데 오늘은 정반대의 모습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만, 나만 천국을 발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천국도 나를 발견해주는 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온전한 천국을 누릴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거예요. 가정에서 천국을 누리려면 세 번째로 천국에게 발견되어야 해요. 천국에게 발견된다. 자, 오늘 본문의 이 두 번째 비유를 보면요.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상인과 같다는 거예요. 자, 정말 좋은 진주를 찾아서 막 헤매다가 발견했어요. 극히 값진 진주. 이야, 이 진주 같은 진주는 세상에 없어. 이거를 발견하고는요, 어떻게 해요? 마찬가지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사들였다는 거예요. 가치를 아는 것이죠. 여러분 보세요. 첫 번째 비유와 두 번째 비유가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달라요. 첫 번째 비유에서 천국은 뭐예요? 땅 속에 묻힌 보화예요. 보화가 천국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우리가 이 천국을 발견하고 그리고 내 것을 팔아서 소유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비유에서는 어때요? 천국은 극히 값진 진주가 아니라 그 진주를 찾아 헤매는 상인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상인으로 의인화된 천국이 그토록 찾아 헤매는 값진 진주는 무엇일까요? 우리 주님은 무엇을 찾고 계실까요? 그것은 바로 고통과 슬픔과 눈물이 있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 그 인생길을 걷는 우리들이 그 진주인 것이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의미합니다. 진주 조개가 어떤 식으로 진주를 만들어내는지 여러분 아시죠? 이 진주 조개의 몸에 의도하지 않게 이 모래나 막 그 가시나 이런 이물질들이 딱 들어오면요, 그것 때문에 너무 아파요. 거기서 막 염증이 생겨요. 그러면 이 진주 조개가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몸에서 이렇게 체액을 내가지고 이 이물질을 자꾸 감싸요. 왜요? 너무 아프니까 감싸고 또 참고 계속 이것을 감싸고 감싸고 감싸면서 평생을 그렇게 지내오면서 이것이 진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주님의 눈은 바로 그와 같이 우리의 삶에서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여기에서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품고 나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을 주님께서 바라보시면서 귀히 여기시고 극히, 극히 값진 진주로 그렇게 바라보시는 거죠. 그리고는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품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값을 지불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배우자와 자녀가 주는 그 아픔을 품는 우리의 눈물을 아세요. 어린 시절의 상처를 딛고 부모님의 마음까지도 이해하려고 하는 자녀들의 고충을 아세요. 그리고 그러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가장 값진, 천국에서 가장 값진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어요. 십자가에 예수님을 내어주시고 그 핏값으로 우리의 영혼을 사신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셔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인도하시고 사탄의 소유에서 하나님의 소유로 우리의 소속을 바꾸어 내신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요, 천국이 우리를 찾아온 거예요. 천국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소유로 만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우리의 가정에 이와 같이 주님께 발견되는 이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자, 주님께 발견된 우리의 가정, 우리 가정이 천국을 이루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가정 역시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식구들 한 명 한 명의 아픔과 그 값진 진주와 같은 그들의 인내를 볼 수 있고 인정해 줄 수 있고 또 품어줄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죠. 그래야 천국이 된 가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천국이 어디 있을까요? 천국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이 놀라운 천국을 찾아서 발견하고 그리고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천국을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천국에서 영원히 빛나는 영롱한 진주로 발견되고 그리고 그와 같은 천국으로 우리 식구들을 인정하고 품는 그러한 천국을 이루는 우리 모든 식구들 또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허락하신 그 천국의 비밀이 우리 가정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힘써 캐내어 그 기쁨을 우리 온 가정 식구들 가운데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손을 내밀어서 함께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찬양하면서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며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실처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가정에서 가장 연장자이신 어른께서 우리 아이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또는 안아주며 우리 자녀들을 한 명 한 명 이름을 불러가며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지에 있는 기도문을 참고하셔도 좋고요. 또는 어른들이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 한 명 한 명 내용을 달리 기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5분의 시간을 드릴 텐데요. 5분 동안 우리 자녀들, 함께 예배드리는 자녀들, 또 멀어서 오지 못한 자녀들까지 기억하면서 축복하는 시간 가지시고요. 5분 후에는 주기도문 찬양으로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